안녕하세요. 노래엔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 아, 여기는 남사 수산나농원. 아, 오늘 무지 덥네요. 아, 여기 이 무궁화, 아, 덴마크 무궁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쁜 무궁화가 아, 만 이천 원 합니다. 만 이천 원. 이렇게, 아우, 너무 예쁘죠? 음, 너무 예뻐요. 엄청 예쁘죠? 음, 색감 보세요. 요 빨간색은 또 빨간색대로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요 마편초도 아주 보라색으로 너무 예쁘게 피었습니다. 어, 그리고 요 만데빌라. 아이고, 날이 더우니까 얘네들도 힘들어하네요. 어, 얘네들은 어, 요 사각분인데 이만 원 합니다. 이만 원. 초화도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었습니다. 음, 너무 예뻐요. 어, 얘네들은 화분이 커요. 큰 저기 근데 어, 마, 만 이천 원. 초화가 만 이천 원. 그리고 여기 에키네시아. 이 에키네시아는 얼마씩 하는지 가격표가 없고, 먼저 육천 원인가 얼마였었던 것 같았었는데, 음, 그리고 이 안졸레니아, 안젤, 안젤로니아는 이천 오십 합니다. 그리고 이 가자니아 색깔이 이렇게 예쁘죠? 이천 원 합니다. 그리고 큰 꽁의 비름. 아, 꽃송이 보세요. 얘네들 꽃이 피면 엄청 예쁘겠죠? 어, 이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여기 붓들레아, 붓들레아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 아이고, 이렇게 예쁩니다. 어, 얘네들도 이천 원씩 합니다. 붓들레아 이천 원씩. 음, 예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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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음. 여기에는 베르가모. 어, 얘는 요 저기 퍼플색이네요. 베르가모 삼천 원씩이죠. 빅토리아 사랑의 세이지, 빅토리아 세이지, 빅토리아 세이지 오천 원. 음. 그리고 백화등 이천오백 원 합니다. 백화등 이천오백 원. 그리고 이쪽에는 수옥정, 어, 삼천 원 하죠? 삼천 원씩. 아이고, 더운데도 아주 그냥 색깔이 너무 예쁘게, 요 퍼플색이 어, 표현이 안 되는데 너무 예뻐요, 아주. 그리고 여기에는 백풍등, 백풍등이 이천 원씩 합니다. 이천 원이요. 아, 얘도 꽃이 엄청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난타나, 난타나도 중분이에요. 중분인데 오천 원씩입니다. 오천 원씩. 그리고 페어리스타, 아, 중분에 있는 아이인데 만 이천 원. 음, 만 이천 원이죠. 그리고 요 목마가렛 삼천 원씩 하죠. 목마가렛. 요 저기 다이나마이트 백일홍. <laughs> 백일홍 다이나마이트 꽃이 엄청 예뻐요. 작년에 제가 이 아이 키웠는데 엄청 꽃이 예쁘더라고요. 여긴 트라, 트레이, 트레이 게이 글라스, 글라스, 고 얘네들 어, 베고니아 종류인데 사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어, 페어리스타 오천 원씩 합니다. 기본 풀분이죠? 기본 풀분에 오천 원. 또 이건 구피아, 구피아는 이천 원씩. 그리고 여름에 어, 여름꽃이죠. 수국이 그냥 엄청 많이 피었습니다. 뭐 만 칠천 원, 만 오천 원, 뭐 여러 종류 많이 있어요. 음, 뜨거워서 저 바깥에는 못 나가요. <laughs> 엄청 뜨겁습니다. 아, 많이 오셔서 예쁜 꽃, 어, 예쁜 아이들로 데려가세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청화쑥부쟁이, 아, 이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청화가 또 있죠. 아, 기본 풀분인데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었는데 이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여기 미니 장미들 오천 원씩 합니다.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